그 선생님이 십 년대, 이십 년대, 삼십 년대 하면서 독립운동가들만큼 여러분 고생하냐고 그런 말씀 자주 하시잖아요.
네. 네.
저희 할아버님이 독립운동가시거든요.
어?
그래서 예, 유공자 집안이에요.
유공자 집안이에요?
근데 저 사실 그거 되게 별로 그렇게 자랑스러워하지 않았거든요.
왜요?
그냥 훈장만, 낡은 훈장만 벽에 걸려있지.
어? 어우, 소름.
저희 아버님은 왜냐하면 그때 그 선천군, 평안북도 선천군 태안면에서 대한청년단을 내 가, 그 만드셔가지고 동생들 두 분하고 박인항, 박인혁, 박인각 이렇게 해서 그 독립운동 자금이랑 했는데 그 태산군 면장이 그 밀고를 했대요.
어.
그래서 그 분이랑 면장이랑 서기관 한 명을 처단을 하셔가지고 무기징역을 받으셨어요.
무기징역이요?
그래가지고서는 상해로 피난을 가, 상해로 망명을 하셨는데 거기서도 이제 압박이 된 데다가 동생 한 분이 고문 끝에 돌아가셨어요.
아이고.
그래서 그 베트남 하노이로 다시 망명을 하셔서 저희 아버님 출생지가 하노이셔요. 그 후에 그래서 그 선천군에 있던 대지주셨는데 그 땅 다 말아드시고 그때 말로.
어, 어,
그리고 저희 아버님은 일찍 부모님 여의시고 고아로 자라서 정말 그 독립운동하면 삼 대가 망한다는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하셨거든요.
어.
그래서 저희 아버님은 또 육이오 참전용사세요.
진짜요?
근데, 근데 그거 그렇게 자랑스럽게 생각 안 했어요. 왜냐하면은 힘들게, 힘들게 사셨으니까.
아, 그러셨구나.
근데 이제
아버님도 혹시 참전용사 뭐 이렇게 받으셨어요?
네, 그래서 지금 그 네, 네, 네.
야, 그걸 여기다가 훈장, 참전용사, 그리고 한능검 만점, 이거, 이거, 이거 액자로 그냥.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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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. 근데 이번에 그 이제 그거 그 강의를 들으면서 매번 말씀하셔요. 이게 십 년, 이십 년 여러분 공부할 거 많다고 힘들다 그러지 말라고. 여기서 이제 독립운동 하신 분들보다 더 힘드시냐고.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듣는데 어, 내가 너무 정말 할아버님의 그 공을 몰랐구나. 그래서 얘한테 얘기할 적에도 너 그래서 지금 대한국, 대한민국 국민인 거야.
누가 하실지 모르겠지만 기억의 편린들이 있을 거예요.
네.
근데 그 기억의 편린들은 계속 사라지거든요.
네.
지금 말씀하신 것들, 또 주변의 어떤 이야기들, 그게 아마 증이 나왔으면 나름대로의 그 공적서가 있을 거예요.
네. 네. 맞아요.
그런 것들 기반으로 해서 이제 다음 미션을 드릴게요. 꼭 정리해서 그 할아버지 또 아버지 내용들은 꼭 채워 넣으셔야 돼요.
네. 네.
예, 그래야 우리, 우리 재수도 태어나면 우리 집안이 이런 집안이, 제가 장담컨대 사실 우리 시대는 먹고 살기 바빴기 때문에 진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참 애쓰신 분들에 대한 기억을 잘 못했어요.
네. 음.
근데 이제 계속해서 그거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. 예, 그랬을 때 나중에 우리 재수도 기억할 수 있는 그 근거 자료, 이건 정말 시간이 지날수록 다 사라지는 겁니다. 지금 하지 않으시면 안 되니까 다음은 이 열정으로 꼭 그거 하나 완성해 놓으시면 그거야말로 이 집안에 큰 자산을 하나 남겨두시고, 그 자산은 집안 자산뿐만이 아니고요.
네. 네.
우리 뒤에 오는 사람들이 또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니까 꼭 그 일 좀 해주세요.
그래서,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면서 물론 만점 맞은 것도 되게 고맙고 행운이지만 그거를 딸들한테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지금 그 대전 현충원에 있는 현충탑에 유물이 없어서 왜냐하면 타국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동아일보에 난 그 기사 그거 가지고서는 해서 뒤늦게 서훈을 받으셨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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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서훈을 받으셨거든요.
그럼 아직 묘지가 그럼 없으신 거예요?
그러니까 묘지가 타, 타국에서 돌아가셔서 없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못 찾는 거죠.
못 찾는 거예요, 지금요?
유해를 못 찾아서 이제 함자만 그 현충탑에 새겨져 있거든요.
이름을 우리가 기억합시다. 박인항. 예, 네, 그렇다.
항 그리고 박인혁, 박인, 네, 그 동생분이 박인각 그렇게 해서 세 분이서 하신 거예요.